이게 뭐야, 이게 다? 누가 이랬어? 응? 루나야. 이거 누가 이랬어, 이거? 누가 이렇게 다 찢어놨어? 이게 재밌어? 응? 이렇게 어, 휴지 다 뜯는 게 재밌어? 아유, 이거 어지럽혀 놓은 것 봐. 이거 누가 다 치울 건데? 루나가 치울래? 루나야, 치워, 이거. 이거 치워. 루나가 이거 다 치워. 이놈아, 이 사고뭉치야. 이 비글, 루나 비글. 루나 비글이다, 너는 이제부터. 너를 비글이라고 부르겠어. 응? 이 지옥에서 온 강아지 같은, 이 몽몽이 같은 자식. 지금 물이 들어가? 알았어, 알았어. 줄게. 물 마셔. 쓰레기는 언제? 휴지는 언제 주실 거예요? 빨리 주우세요. 분바나 가져와, 그럼. 분바 어딨어, 루나야? 어, 분바. 분바 거기 있어? 엄마는 분바를 가방 속에 넣은 적이 없어요. 응? 여보세요? 저기 있네, 저기. 저기 있는데? 그 안에는 과자밖에 없지. 그거 엄마 지갑이고. 그거는 영수증이잖아. 루나. 분바 가져오라니까 영수증을 가져와. 응, 분바. 루나야. 분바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방바닥에 여기, 여기 있잖아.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옳지. 기저귀도 가져와. 어, 기저귀도. 기저귀도 하나 가져와요. 그게 안 열려. 엄마가 너무 꽉 닫아놨어. 응. 다시 열어봐. 잘 열잖아, 루나. 기저귀. 분바랑 기저귀. 그래, 한 번, 한 번에 하나만 시켜야지. 루나 화나겠다. 고맙습니다. 잘했어요. 짝짝짝. 엄마 분바랑 놀아야지. 짝짝짝. 응, 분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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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